안 깨졌어. 와, 나 소름 돋을 뻔. 팝콘은 말릴 수밖에 없지. 보관을 어떻게 한 거야? 너무 맛.
원하는 모바일 쿠폰을 읽어주세요.
여기가 되게 신난다.
왜? 아, 여기. 맛있어? 왕쫄깃. 너무 맛있다. 국물도 맛있다.
조금 하락을 했고요.
봐.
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봐라, 이제. 봐.
똑같잖아.
아니, 봐. 겹쳐봐.
똑같잖아.
어때? 튀어나왔지?
여기 머리가 조금 나왔네. 그 정도는 똑같은 거야. 먹어, 맛있게. 원래 내 거잖아.
오빠 이거 먹겠다 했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야지.
내 거 반 나눠준 거잖아.
그리고 12월 9일
어제 먹은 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지. 그거 왜 쳐?
맛있게 먹어?
너무 야비해.
언제?
몇이 나왔으면 좋겠어.
7 이상.
양심이 있어 없어?
양심 있지. 이 10까지 나오는 거지?
응. 근데 왜 안 돼?
몰라. 너 해봐.
연결한 거 맞아? 땅땅 또로롱 이더라.
따라당. 7!
Too many attempts.
Too many attempts.
너무 많이 시도했네. 어떻게 그러면? 어떡하라는 거야? 다시. 아니 오빠 너무 많이 시도했다는 거잖아.
아니, 내가 뭘 많이 시도했다는 거야? 지금 12시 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단시간에 많이 했나 봐. 좀 쉬었다 해. 내가 먼저 할까?
어? 무슨 소리지? 나 못 받았어.
이대로 끝난 건가요? 내가 해볼게, 내가. 내가 대박이다.
내가 9시 나올 수 있다고 했지요.
대단하다. 오빠 그러면 얼마야?
아, 나 19개.
몇 개야? 아, 오빠 몇 개 더 쳐가지고. 대박.
많이 참여를 못했어. 하지만 난 한 번에 9를 받아냈기 때문에 매일 열심히 한 너나 나나 큰 차이가 없다는 거.
놈아. 내가 매일 해본다. 나 기다려. 안녕하세요. 저 요기요 픽업 왔는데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너겟 같은 느낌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치킨 너겟 같은 맛이네.
하나만 가져가자. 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내일도 단짠!